됩니다. 하나님이 이 일을 하신다. 우리가, 우리가 저지른 범죄, 우리가 하나님을 배반하고 도망간 것보다 하나님의, 그건 우리의 배반이고 인간이 저지르는 실수이고, 하나님의 찾아오심은 영원하시고 전능하신 신적 찾으심입니다. 인간의 배반과 하나님의 찾으심이라는 것은 하나님의 찾으심이 더 클 수밖에 없다. 이게 기독교 신앙을 유지하는, 그리고 늘 우리가 우리의 못난 것에도 불구하고 승리를 믿는 믿음의 근거지요. 에베소서 일 장에 가면 바로 이 얘기를 이렇게 잘 요약하고 있습니다. 아주 중요한 성경의 요약입니다. 에베소서 일 장 삼 절 이하, 신약성경 삼백구 페이지입니다. 에베소서 일 장 삼 절, 찬송하리로다. 하나님 곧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아버지께서 그리스도 안에서 하늘에 속한 모든 신령한 복을 우리에게 주시되 곧 창세전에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를 택하사 우리로 사랑 안에서 그 앞에 거룩하고 흠이 없게 하시려고 그 기쁘신 뜻대로 우리를 예정하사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자기 아들들이 되게 하셨으니 이는 그가 사랑하시는 자 안에서 우리에게 거저 주시는 바 그의 은혜의 영광을 찬송하게 하려는 것이라. 하나님이 이런 목적을 갖고 있습니다. 우리에 대하여 그의 영광의 찬송이 되게 하려고 합니다. 그의 영광을 찬송하게 하며 그의 영광의 찬송이 되게 하려 합니다. 십이 절에는 그의 영광의 찬송이 되게 하려 하심이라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근데 이것을 전부 이 하나님이 가지신 이 기쁘신 뜻, 신적 의지를 매, 매 설명마다 그리스도를 조건으로 삼습니다. 삼 절 찬송하리로다. 하나님 곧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아버지께서 그리스도 안에서 하늘에 속한 모든 신령한 복을. 사 절 창세전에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를 택하사 우리로 사랑 안에서. 오 절 그 기쁘신 뜻대로 우리를 예정하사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육 절 그가 사랑하시는 자 안에서. 계속 이겁니다. 여러분, 예수를 우리가 예수를 믿는다는 우리의 기독교 신앙 고백이 갖는 의미를 예수님이 내 죄를 속하고 나를 죄에서 구원하기 위하여 죽으셨다 라는 하나의 사건으로 국한하시면 안 됩니다. 그러니까 자주 어떤 문제가 생기느냐 하면 예수님이 나를 위하여 죽으셨으니 이제 내 예수님을 위하여 보답하며 살겠다, 이렇게 하면 너무 작아집니다. 그것도 좋은 신앙이지만 너무 작아집니다. 더 크죠.
하나님의 궁극적인 목적과 물려있는 겁니다. 하나님이 궁극적인 목적, 그 기쁘신 뜻, 하나님의 영광을 찬송하며 우리가 하나님의 영광의 찬송이 되는 그 목적을 위하여 예수를 보내시고 찾아오신 것입니다. 그 찾아오심은 예수 안에서 확인된 것 같이, 그러니까 육신으로 오시고 십자가에 죽으신 것에서 보이듯이 그 아들을 아끼지 아니하시고 주시니가 어찌 그 아들과 함께 모든 것을 은사로 주지 아니하시겠느냐 라는 로마서 팔 장의 얘기와 맞물려 기독교 신앙인들을 소망 가운데 있게 하고 믿음 가운데 있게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들이 누군가를 확인하고 여러분들이 가진 믿음이 어떤 것인가를 아는 오늘의 이 말씀이고 여러분들의 신앙생활 되시기를 바랍니다. 기도하십시다. 하나님 아버지 은혜를 감사합니다. 하나님이 우리를 찾으시고 예수 안에서 부르시니 우리가 이제 더 바랄 것이 없습니다. 누가 하나님의 택하신 자들, 하나님이 편드는 자, 예수 안에서 구원한 자들을 막겠습니까? 하나님의 신실하심과 능력을 누가, 누가 제한하겠습니까? 오늘 주께서 우리를 부르셨고 예수 안에서 목적하셨으니 그 모든 것이 이루어질 줄 믿습니다. 우리의 삶을 이 믿음으로 주 앞에 바치며 순종하는 승리하는 신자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지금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 아버지의 극진하신 사랑과 성령님의 교통하심이 하늘 하나님을 아버지라 부르는 자의 그, 그 기적, 그 놀라운 운명이 무엇인가를 확인하고 충성과 감사로 돌아가는 심령 심령들 위에 영원토록 함께 있을지어다. 아멘.